한화가 왜 주현상을 숨겼을까? 박 코치가 밝히는 내야수에서 리그 정상급 마무리 투수로 변신한 충격적 전환의 이야기. 주현상을 왜 투수로 사용하지 않았냐고 물었을 정도로 그가 좋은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박승민 한화 이글스의 투수 코치는 2022년 10월 처음 한화에 합류했을 때 주현상 32의 잠재력을 주목했습니다. 주현상은 청주고동아대 출신으로 2015년 한화에 입단할 때는 내야수였습니다. 그러나 내야수로는 프로 무대에서 장기간 활약할 수 있는 가능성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는 나이가 30을 앞둔 시점에서 투수로의 전향을 결심했습니다. 2021년에는 투수로서 처음 1군 데뷔를 하며 43경기에 등판해 2승 2패, 4홀드, 53분의 1이닝을 던지며 평균 자책점 3.58을 기록하여 잠재력을 입증했습니다. 그러나 2022년에는 경기수는 늘어났지만 성적은 다소 부진했습니다. 49경기에 등판해 1패, 1세이브, 3홀드, 55 3분의 1이닝을 던지며 평균 자책점 6.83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나이 30의 두 번째 시즌을 맞이한 투수로서는 분명 좋지 않은 경기력이었습니다. 박 코치는 주현상이 분명 투수로서 재능이 있는 선수임을 확신했습니다. 그는 주현상은 워낙 좋은 재능을 지닌 선수였습니다. 제가 처음 한화에 왔을 때 말했던 것은 지금 팀의 투수들이 결과가 좋지 않은데 왜 주현상을 안 쓰고 있었냐였습니다. 그 정도로 주현상이 좋은 재능을 가졌다고 생각했습니다. 당시는 결과가 좋지 않았지만 지금은 결과가 나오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미 좋은 재능을 지닌 선수였기에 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또한 주현상이 야수로 활동하던 시절에도 그에게 투수로의 전환을 추천했기 때문에 많은 이들이 그의 잠재력을 인식했을 겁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주현상은 2022년의 부진을 극복하고 지난해부터 본격적으로 필승조로 돌아온 시즌을 보내고 있습니다. 지난해에는 55경기에서 2승 2패, 12홀드, 59 3분의 2이닝을 던져 평균 자책점 1.96을 기록했습니다. 그는 구위로는 윽박지르는 유형은 아니지만 정교한 제구력을 바탕으로 1점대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며 놀라운 성과를 이루었습니다. 그 결과로 올해 연봉은 지난해 5,800만 원에서 5,200만 원이 오르며 1억 1천만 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는 말 그대로 대기만성의 결과입니다. 올해에는 한 단계 더 발전하여 마무리 투수로도 활약하고 있습니다.
주현상은 스프링캠프 당시 박상원과 마무리 투수 자리를 놓고 경쟁을 벌였습니다. 마무리 투수는 구위를 통해 누를 수 있는 유형이 유리하기에 박상원이 먼저 그 자리를 확보했지만 시즌 중에 박상원이 뒷문을 잘 닫지 못하자 주현상에게 기회가 돌아갔습니다. 주현상은 올해 32경기에서 4승 1패, 10세이브, 2홀드, 36 3분의 1이닝을 던지며 평균 자책점 1.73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투수로 전향한 지 4년 만에 데뷔 첫 10세이브를 달성하며 연이어 2년째 1점대 평균 자책점을 유지하며 리그 최정상급 불펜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 박 코치는 마무리 투수 주현상의 장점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주현상은 구위가 좋을 뿐만 아니라 기질도 탁월합니다. 타자와의 대결을 즐기며 싸우고자 하는 마운드 위의 기질을 가진 선수입니다. 자신감을 지키며 압박감이 큰 상황에서도 과감히 공을 던질 수 있는 멘탈을 갖추고 있다는 점이 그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주현상은 29살이라는 늦은 나이에도 투수로의 전향을 과감히 결정한 과거의 선택에 대해 만족감을 표현했습니다. 그는 처음에는 자신감이 있었습니다. 투수로 전향하면 잘할 수 있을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 덕분에 빠른 결정을 내렸고 그 선택이 지금의 나를 이루게 한 것 같습니다. 투수로의 전향을 안 했다면 지금쯤 야구를 하고 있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주현상은 올해 늦게 세이브 경쟁에 참여하게 되었고 비록 세이브 상황이 자주 주어지지 않았지만 현재 세이브 부문에서 7위에 올라 있습니다. 그는 삼성의 오승환 22세이브 과 기아의 정해영 21세이브 과는 거리가 있지만 충분한 안정감을 보여주며 한화의 뒷문을 효과적으로 닫고 있습니다. 만약 투수로의 도전을 시도하지 않고 야구를 그만두었다면 한화는 리그 정상급 불펜 투수 하나를 잃을 뻔했을 것입니다. 한화 vs 기아, 류현진 바리아 선발 순서 변경. 메이저 출신 강타선의 도전, 더블헤더 혈투 예고. 기아의 승리 행진이 갑자기 한화의 초강력 원투펀치와 맞붙었다. 22일 광주에서 열릴 예정이었던 기아 대 한화 경기는 비로 인해 취소되었고 23일에는 더블헤더로 대회가 열릴 예정입니다. 한화는 원래 하이메 바리아가 22일, 류현진이 23일 선발로 등판할 예정이었습니다. 그러나 더블헤더로 일정이 변경되면서 기아는 메이저리그 출신의 두 선발 투수를 차례로 상대해야 합니다. 원래 기아와 한화의 3연전은 KBO 리그 올 시즌 최대 빅매치로 17년 만에 양현종과 류현진의 선발 맞대결이 예정돼 많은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양현종이 최고 에이스로서의 팔 상태를 우려하여 지난 18일 LG전에서 팔꿈치에 작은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검진 결과 피로 누적 외에는 큰 문제가 없었지만 이로 인해 기아는 양현종을 엔트리에서 제외시켜 빅매치가 무산되었습니다. 기아는 양현종이 빠진 자리에 임기영을 선발로 내세웠습니다. 주말에는 4, 5선발이 나설 예정이었지만 더블헤더에서는 황동하와 임기영을 투입할 계획입니다. 기아는 강력한 타선을 보유하고 있어 선발 부문에서도 경쟁이 치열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최근 기아는 11일 SSG전부터 21일 한화전까지의 10경기에서 7승 3패를 기록했습니다. 이 기간 동안 타율은 0.303, 득점은 66점을 올렸으며 홈런 12개를 기록했습니다. 출루율은 0.403, 장타율은 0.470에 달했습니다. 특히 20일 LG전에서는 김도영의 만루 홈런과 최형우, 나성범의 연속 홈런이 두드러졌고 21일 한화전에서는 김도영의 2점 홈런과 소크라테스의 연타석 홈런으로 승리했습니다. 기아 타선은 2번 타자 소크라테스부터 5번 타자 나성범까지 활약이 돋보였습니다. 더블헤더는 매우 큰 변수를 초래했습니다. 한화는 더블헤더로 인해 선발 순서를 변경하여 1차전에는 최근 기세가 좋은 류현진을 앞세웠습니다. 김경문 한화 감독은 현재 타격이 좋지 않아서라도 한 경기라도 이겨야 한다고 1차전 승리에 대한 각오를 밝혔습니다. 기아도 1차전에서 승부를 걸 계획입니다. 이범호 기아 감독은 한화에서 2명의 메이저리그 출신 선발이 나오게 되어 더블헤더가 매우 부담스럽습니다. 우리는 타자들이 힘을 내야 하는 상황입니다. 최소한 1승 1패를 목표로 1차전에서 결정적인 경기를 해야 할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